한시연 씨, 안녕하세요. 아, 개어내셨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와이프가 결혼식을 가서 혼자 육아를 하는 날입니다. 육아 브이로그. 예! 화이팅 해보시죠. 엄마 결혼식 갔다 온대. 화이팅! 1차 똥을 쌌습니다. 저 똥. 와이프는 이제 결혼식 갈 준비를 하기 때문에 화장 중입니다. 큰일 났다. 이거 깨고 가면 정말 나쁜 사람. <laughs>
벌써 보고 싶은 기분입니다.
오늘 신나게 놀고 와, 알았지? 다녀오세요. 이제 곧 밥 먹을 시간입니다. 와이프가 3시간을 지켜달라고 했기 때문에 3시간 정도 지켜줘야 됩니다.
밥 갖고 와라.
카메라 보는 거야? 어, 카메라다. 네, 이제 막 밥을 먹고 잠을 잤습니다. 근데 눈 떴네. 한시연 씨가 일어나셨습니다. 어우, 방귀 꼈어. 안녕하세요. 지금 상당히 기분이 좋진 않습니다. 자고 일어나셔서. 아, 너 긁으면 안 되지. 예. 기분이 좋진 않거든요. 아빠다. 안녕, 화면에 아빠지. 안녕. 나 지금 시원하게 자고 일어났단 말이지. 빨리 밥을 대령해. 다리가 야, 이만큼 길어졌어요. 뭘 보고 또 저렇게 좋아하는 거지? 지금 기분이 안 좋은 시간, 배가 좀 꺼졌거든요. 많이 꺼졌네. 똥을 안 쌌는데. 어쨌든 브이로그 중입니다 지금. <laughs> 시연아, 아빠가 좋지. 엄마보다 아빠가 좋지. 아빠가 좋잖아, 그치? 아이고, 알았어. 엄마가 오니까.
울지? 아, 알았어, 알았어. 밥 간다, 밥 간다.
오자마자 <laughs> 수유를 시작하는 엄마한테 밥 냄새 나니? 어떻게 나 오자마자.
아, 육아 너무 힘들어요. 육아 너무 힘들어.
아니, 어떻게 제가 나간 날인 이렇게 하루 종일 풀잠을 자는지
육아 너무 힘들어.
억울하다.
육아 끝.
안녕하세요. 오늘은 50일 촬영날입니다. 아, 예뻐. 우리 애기 너무 예쁘네.
아이고, 친구다, 친구.
애기 <laughs> 싫어한다.
<laughs>
애기 호랑이가 여기 있어요.
90일이에요.
이쪽 각도에서 찍어볼래요, 여보? 나랑 바꿔서. 우리 아기 호랑이입니다. 두두두두두. 아, 예뻐. 50일 셀프 촬영 현장입니다.
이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아니면 여기만 켜볼까? 너무 직방이면 거실.
아니야, 이제 아니야, 친구야. 하나, 둘, 번쩍!
과연?
그냥 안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그럼 여기만 켜볼게요. 그건 어때요? No no?
잠깐만요. 번쩍! 아, 그냥 다 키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네.
역시 아이폰에.
시연아.
자, 네 친구야. 잡아줘. 옳지. 오우. 아, 싫어. 친구 싫어.
엄마 욕심내. 하지만 너가 나중에 커서 보면은 정말 추억이 될 거야.
아빠, 좀 말려봐.
엄마가 열정이 불타.
열정이 넘쳐서 그래.
다음 옷은 선물 받은 옷 중에 아빠가 제일 좋아라 하는 옷입니다. 그래서 이걸로 입혀보려고 해요.
안녕하세요. 모자 쓴 한시연이에요. 따라라라따. 51.
아빠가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시연아! 시연이가 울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딸랑이를 흔들어줍니다.
눈썹이 없는 것처럼 보여.
그래? 살짝 올려줄까? 와, 근데 이 모자가 진짜 딱 맞네. 이야, 이게 진짜 컸거든요. 조리원에서 진짜 엄청 컸는데 어쩜 이렇게 딱 맞죠?
그녀가 이제 화가 나기 시작했어요.
자, 우리 아가가 고생이 많아요. 야, 너 아리 같다, 아리.
엄마, 이게 맞아? 저 그냥 안경 빼놔요.
해봐, 지금. 아,
아, 큰일이에요.
그래? <laughs> 아주, 아주 급조를 하고 있죠? 아.
아, 그리고 이제 짜증이 내기 시작했습니다. 웃으세요. 오케이. <laughs>
<laughs> 자, 라스트 컨셉.
아, 라스카스.
좀 크지 많이 이거는? 알아. 이거 좀 많이 커 아직. 안 돼, 안 돼. 빨간색 안 까는 게 낫. 에이, 딸랑이는 안 어울린다. 빼버려?
뺄게.
빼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이게 엄마 옛날에 친구들이 해준 거야. 이거 들고 있어.
하나, 둘, 셋.
<laughs> 아, 힘들다.
하나. 됐어요.
됐어?
아유.
예쁘게 많이 찍혔나요?
보시죠.
<laughs>
그만했으면 좋겠어? 그치?
진짜 너네 그만해라. <laughs> 야, 진짜 내가 다 맞춰줬다.
너네 그만해라. 약간 이 표정이지?
이제 그만해라.
알았어, 그만할게. 엄마 아빠 그만할게.
아, 너무 웃기다.
그만하래.
아, 만족스럽습니다.
에.
네, 이제 예쁘게 포토샵 해야지.
포토샵이 뭐 이쁘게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
아, 그냥 색보정, 색보정. 네. 얼굴 뭐 할 게 있나요?
그만해라 이것들아.